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Old Trafford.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유나이티드 대 아스널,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구장 올드 트래퍼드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년이 넘게 구단의 역사를 지켜온 맨유의 심장인데요. 오늘도 레드데블스들의 열기로 경기장은 뜨겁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맨체스터유나이티드 대 아스널. 안토니, 에릭센, 크로스 갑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부카요 사카, 키어런 티어니, 찬스입니다.
찔러주는데요.
기회입니다.
있어요!
슈팅!
아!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아스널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자, 멋진 스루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Arsenal after 9 minutes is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number 8, Martin Odegaard.
아스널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키어런 티어니, 부카요 사카, 크리스티안 에릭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안토니, 아, 찬스가 왔어요.
아스널로서는 볼 점유율을 높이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주도권에서 앞서고자 하는 그런 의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주도권을 잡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도 알아야 할 텐데요. 공격에 나서야 할 타이밍에 선수들끼리의 좋은 호흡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올렉산드르 진첸코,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벤 화이트, 마르틴 외데고르, 마르틴 외데고르 왼쪽 측면으로 패스 빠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네, 이건 파울이네요. 마르틴 외데고르, 브루노 페르난데스, 안토니, 안토니, 안토니. 맨체스터유나이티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슈팅! 지금 건 정말 잘 막았는데요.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맨체스터유나이티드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카세미루 올렸어요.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가로챘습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아론 완비사카, 브루노 페르난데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마커스 래시포드,
흐름이 좋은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올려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안토니 발밑 갑니다. 오, 막았어요. 이걸 막아냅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맨체스터유나이티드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짧게 갔습니다.
카세미로 안쪽으로 올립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스루 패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자, 역습인데요. 볼 놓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뒷공간 노리는데요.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 경기 내용 좋았습니다. 미드필드에서 볼 점유율을 높이면서 기회까지 잘 만들어냈어요.
Please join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of our fan club celebrating their wedding anniversary today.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9, Anthony Martial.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Number 8, Bruno Fernandes.
아스널 현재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Number 14, Christian Eriksen.
뒷공간으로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Coming on the field, number 2, number 11,
마르틴 외데고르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number 5, Luka Modric.
전방으로 길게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올렉산드르 진첸코 뒷공간을 노립니다. 올렉산드르 진첸코 찔러줬는데요. 상대에게 차단당했습니다. 베호르스트 수비수 없습니다. 때립니다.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이걸로 동점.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After 51 minutes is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number 10, Marcus Rashford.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Marcus Rashford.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Marcus Rashford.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카세미로 패스 인터셉트. 바란 과감한 전진 패스. 맨체스터유나이티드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받을 수 있을까요?
토마스 파티, 베호르스트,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2,306.
마르틴 외데고르, 카세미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받았습니다. 때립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가브리엘 제수스 왼쪽으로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제쳐냈고, 자, 키어런 티어니 공격에 자주 가담하는 선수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만들 수 있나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띄웠죠. 마르틴 외데고르 오른쪽으로 루카 모드리치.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ber 21, Antony. Number 10, Marcus Rashford. Coming on the field, number 7, Hakim Ziyech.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Number 20, Eddie Nketiah.
조르주. 자, 오른쪽 봤어요. 리스 넬슨 제쳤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올라가죠.
아, 아깝습니다.
역습입니다. 아, 아쉽네요. 베호르스트. 뒷공간으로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지에흐. 낮게 줍니다. 슛! 램스데일. 아스널 일단 걷어냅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패스 빠집니다. 공간으로 패스. 끊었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파비오 비에이라. 베호르스트. 베호르스트. 아, 이어지는데요. 슛! 램스데일. 맨체스터유나이티드 결정적인 기회인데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맨체스터유나이티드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Substitution.
지에흐, 모드리치, 중앙으로 크로스. 모드리치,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그라니트 자카 패스 가로챕니다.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루즈볼입니다.
아, 좀 더 강하게 밀어붙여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대로 흘러나온 볼. 데헤아 나와서 해결했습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지에흐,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카세미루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또 파울인데요.
경기 종료. 동점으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무승부가 되긴 했습니다만 양팀 모두 경기력은 나쁘지.